시바이누 코인 급락이 나오자마자 다시 5% 급등이 나오면서 강세 모멘텀이 확인이 됐습니다. 지정학적인 긴장 상태, 그리고 변화하는 무역정책, 이런 경제적인 불확실성 속에서도 시바이누 토큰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줬다는 거죠. 그리고 시바이누뿐만이 아닙니다. 도지코인도 차트상으로 285% 어마어마한 급등의 예측이 나오는 상황이고, 밈코인들이 랠리를 이끌고 있다. 상승을 만들고 있다. 정말 오랜만에 이 밈코인 강세장이 열리고 있는 게 수많은 밈코인에서 관측이 되고 있는 겁니다. 그렇다고 아무 밈코인이나 다 사놓으면 이 중에 하나는 100배, 1000배 상승이 나오겠지 하는 방식의 투자 전략이 아직도 유효할까요? 이미 밈코인이라는 이 개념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정도로 퍼져 있고, 어제도 저번 주에도 저번 달에도 뭐 무댕이라든지 파트코인 이렇게 폭등이 나오는 코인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이미 알려져 있는 도지, 시바, 페페 같은 시총순위 20위 안에서 싸우고 있는 이런 대형 코인들에서도 똑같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냐는 거죠. 결국 내가 어떤 수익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선택해야 되는 코인도 그 범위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 세상에 완벽한 하나의 코인은 없습니다. 나와 내 가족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, 안전을 위해서 사는 코인, 반대로 한순간의 폭등, 인생이 바뀌는 수익을 위해서 사는 코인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. 오늘 이 두 가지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장이 하락장이거나 조정장일 때는 비트코인, 트론, 리플 이 종목을 사 모으셔라. 제가 1년 내내 말씀드렸죠. 왜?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종목이라고 제가 확신하기 때문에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원화 대신에 저축을 여기다 하셔라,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. 반대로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할 때 반드시 1순위로 주목하셔야 되는 거, 그게 밈코인이죠. 왜? 말도 안 되는 폭등 10% 20%가 아니라 10배, 20배, 100배, 200배 상승이 여기서 터지니까요. 그런데 실제로는 이 밈코인으로 번 사람이 주변에 많지가 않죠. 그 이유가 뭐냐? 너무나 많은 종목이 있으니까 대체 수만 가지, 수천 가지 밈코인 중에서 내가 뭘 사야 오를지 고를 수가 없고, 골라놔도 대체 이게 어느 세월에 상승하는지 이걸 모르니까 기다리기도 힘들죠. 그럼 지금은 어느 밈코인을 사야 되냐? 바로 트럼프 테마죠. 이제 다들 아시는 오피셜 트럼프 18,000% 무려 180배 급등하면서 이게 밈코인 폭등이다, 이걸 또 증명해 줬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뜨고 나서 말해봐야 뭐하냐? 뜨기 전에 말해줬어야지. 그때 한국에는 상장도 안 했는데 어차피 우리가 못 먹는 감 아니었냐 하시는 분들, 그럼 반대로 지금 살 수 있고 똑같이 100배, 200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다면 이번에는 정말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작년 8월 영상을 볼게요. 보이시죠? 8개월 전 영상. 지금 제목 그대로 검색하셔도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영상 볼게요.
지금 세계 정치에서 가장 뜨거운 사람 누구예요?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죠. 트럼프가 대놓고 만든 이 트럼프 코인 Make America Great Again, 이것뿐만이 아니라 뭔 베이비 트럼프, 아까 이름 나왔던 아들 배런 트럼프, 뭔 사이버 트럼프, 심슨, 슈퍼 트럼프, 별 말도 안 되는 코인 다 있어요. 바이낸스에서만 이렇게 100가지가 넘어요. 다른 데 다 합치면 200개가 넘습니다. 이게 다 밈코인이에요. 트럼프가 뜨면서 무조건 트럼프 코인도 뜬다. 그런데 트럼프 관련된 코인이 이렇게나 너무 많으니까 이 중에 뭐가 상승할 코인인지 알 수 없는 문제가 있었죠. 그리고 이걸 제가 해결해 드렸습니다. 다음 내용을 볼게요. 중국 코인의 왕 저스틴 선의 지갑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공개가 됐습니다. 공개된 코인 보유량만 10조 원. 당연히 숨겨진 건 더 있을 수 있겠죠. 저스틴 선의 공개된 지갑에 힌트가 다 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. 이 다음 내용은 여기 포함된 게 뭔지 하나하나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이걸 빠르게 넘어가고 진짜 핵심이 되는 부분으로 넘어가면 여기입니다. 그럼 여기에 끼지도 못한 50만 달러가 안 되는, 즉 6억 원이 안 되는, 즉 아직 폭등이 안 나온 세 개의 코인이 뭐냐? 이게 진짜 재밌는 거예요. 이 남은 세 개 트럼프 밈코인입니다. 이제 아시겠죠? 이래서 저스틴 선이 트럼프 지지 선언을 하는 거예요. 트럼프 테마 한 방에 시바이누처럼 9억 배, 플로키이누처럼 609% 이런 말도 안 되는 폭등을 또 먹기 위해서 각 종목에 50만 달러가 안 되는 돈으로 노출이 안 되게 분산해서 들어간 거예요. 저스틴 선이 보유한 트럼프 밈코인이 세 가지가 있다. 이래서 저스틴 선이 트럼프를 지지 선언하는 거다. 이걸 다 알려드렸죠. 그리고 이 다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그런데 이렇게 보유만 할까요? 대선 앞두고 당연히 추가 매수 하겠죠? 추가 매수도 할 거다. 이것까지 확신에 차서 말씀드렸죠. 그 뒷부분에 제가 뭐라고 했는지 보시면 진짜 딱 한 번만 이거 사보세요. 근데 이게 업비트에는 없어요. 미국 거래소 하나 만드셔야 되는데 영어 조금만 할 줄 아시면 되고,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이름 비슷한 트럼프 코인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잘 모르고 비슷한 거 다른 거 잘못 사실 수가 있으니까 영어 잘 모르시거나 자신 없는 분들은 여기에 문자로 거래 남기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. 이걸 다 언제 말씀드렸죠? 작년 8월 8개월 전 트럼프 밈코인이 올라가는 이유, 그리고 그 수많은 트럼프 코인 중에서 우리가 어떤 코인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근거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죠. 지금도 그 내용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. 심지어 미국 거래소에서 사는 방법까지 도와주겠다. 제발 좀 이거 사놓으셔라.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거 결과 어떻게 됐어요? 트럼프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 취임하면서 180배 상승이 나왔습니다.
그리고 트럼프 밈코인의 최대 보유자 저스틴 선으로 다시 드러났죠. 지금까지 공개된 유튜브 영상에 이 모든 게 미리 담겨져 있었습니다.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내가 이때 이 영상을 못 봤다, 내가 봤으면 이거 무조건 했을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진짜 마지막 기회가 있죠. 왜 마지막 기회냐? 미국에서 이 트럼프의 밈코인 장난질을 금지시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. 사실 이게 맞긴 하죠. 대통령씩이나 되는 사람이 자기가 가진 힘으로 마음대로 코인 만들어서 마음대로 가격 띄우는 거, 자기 이익대로 하는 거, 자기 배불리게 하는 거 잘못된 거 맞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게 옳다 그르다 이렇게 국회의원들처럼 판단할 필요가 없잖아요. 문제는 이 법안이 통과되면 더 이상의 트럼프 밈코인은 없다는 겁니다. 이미 폭등을 끝낸 마가 오피셜 트럼프는 이제 끝났고, 아직 주목을 못 받은 제가 찾아낸 마지막 세 번째 트럼프 밈코인, 이거 준비하실 분 010-2290-8285 여기로 끝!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. 왜 끝이냐? 트럼프 밈코인이 이걸로 끝날 거고, 우리 구독자님들 매일 지친 몸 이끌고 나가서 힘들게 번 돈으로 뭐 식비, 핸드폰비, 집 관리비 이런 거 낼 거 다 내고 나면 우리가 맘대로 쓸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죠. 이걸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애들을 위해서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아껴서 모아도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지를 못해요. 10년 전에 짜장면이 6,000원이었죠. 지금은 한 그릇 배달시키면 12,000원 줘야 돼요. 저축을 해도 해도 사실상 우리는 가난해지고 있는 겁니다. 일해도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이 사이클을 끝내시라는 의미에서 이 끝이라는 문자 글자 하나 보내시면 이 마지막 트럼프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. 번호 외우기 어려우시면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어요. 그거 누르시면 한 번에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. 트럼프 때문에 나라도 힘들고 내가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지는데 트럼프 덕분에 버는 돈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. 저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보통 정도 됐다, 아니면 조금 더 운 좋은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데도 사는 게 진짜 너무 힘들고 귀찮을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엄마 아빠는 나보다 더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힘든 세월을 나를 키우시면서 버티셨나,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열심히 살아야겠죠. 편안한 인생, 행복한 가족, 우리 다 같이 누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만들었습니다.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